승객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 열차는 하늘나라 천국행 열차입니다. 특별히 예수의 피로 생명을 얻으신 분들만 탑승이 가능하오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자자 여러분, 열차가 출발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서둘러 탑승하시기 바랍니다. 아참, 가지고 오신 짐과 가방은 모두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. 왜? 왜냐하면 이 열차는 아무것도 필요 없는 천국으로 가는 열차거든요. 아, 자 그럼 구름 타고 하늘 위로 천국행 열차 출발합니다.